안녕하세요. 에어가드K 공기지능센터에서 전해드리는 대기오염 예보입니다. 오늘도 한파는 역시 주춤합니다. 오늘 아침에도 크게 춥지 않았는데요. 다만 강원 영동과 충북, 영남 대부분 지방, 충남과 전남 일부 지방에 건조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대기가 무척이나 건조하겠습니다. 다행히 밤부터는 수도권 북부 지역으로 눈이 오겠습니다. 한편 오후가 되면 대기 상태가 나빠지는 곳이 많겠습니다. 고기압 영향권에서 국내에서 발생한 대기 오염물질이 정체하고 축적되면서 오후 들어서는 미세먼지 농도가 한때 나쁨 단계까지 올라가겠는데요. 따라서 오전에 미리 실내 환기를 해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다행히 내일은 환경부에 따르면 청정한 공기가 유입되면서 이 미세먼지 농도 보통 단계를 회복하겠습니다. 대기 상태는 좋겠지만 찬 공기가 밀려오며 추워진다는 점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에어가드K 공기지능센터에서 전해드리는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아이오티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K 공기지능 서비스 케이웨더.